어, 너 짧은 머리 되게 잘 어울린다. 나 짧은 머리 잘 어울리는 사람 좋아하는데. 어, 어, 그거 되게 잘 어울린다. 나 저런 옷 스타일 좋아하는데. 이런 식으로.
먼저 연락이 오는 여자가 있으면은 그 여자분은 본인에게 호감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어,
약간 간을 좀 보는 거죠. 내 마음 봐주기 싫으니까 조금 살짝 발 빼는 듯 하면 어? 아닌가 헷갈려 바로 하더라고.
어.
호감 잘못 알았나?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와!
와!
오늘도 즐거운 촬영이 시작됐는데요. 이번 주 주제가 뭐냐? 남자들이 놓치기 쉬운 여자들의 호감 신호입니다. 먼저, 먼저 상대에게 관심이나 호감이 있다면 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진짜 호감 정도인지 진짜 좋아하는 건지 조금 다르긴 한데
어,
어, 맞아, 맞아.
좋아하는 거 아니고 정말 관심이나 호감 정도인 거야?
둘 다?
둘 다? 아, 둘 다면 너무 달라.
따로, 따로 따로 해봐.
어, 근데 너무 달라.
어.
따로 따로 해봐. 지금은 호감 리스트에서 호감 있을 때 이런 행동하는 것 같다만 몇 개 좀 말해줘.
응. 대화할 때 몸이 상대방 쪽으로 기운다? 약간
어,
이거 맞아.
호감인 상대랑 일 대일 데이트를 하는 그런 게 이루어지면 이런 식으로 말하면 오프숄더 같은 거 입으면 이쪽 어깨만 계속 내려가는 거야.
맞아.
약간 사십오
맞아, 맞아.
응.
도 정도?
음.
아니, 내가 옛날에 어디서 봤는데 호감이 있는지 알려면 그 사람의 다리 방향을 봐야 된대.
어, 맞아. 보는 게, 어.
오.
왜냐면 만약에 내가 정우한테 호감이 있어. 그럼 다리가 이렇게 간대.
어.
왜냐면 이쪽을 보고 싶어서.
어.
그래서 그 사람의 다리 방향을 봐야 된다고 하는 걸 내가 어디서 봤거든. 근데 진짜 맞는 거, 맞는 거 같아.
일리 있다. 어.
음.
일리 있다.
나는 이거, 남자의 말을 계속 궁금해하고 질문을 한다. 약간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 나 너 궁금해.
어.
이런 신호기 때문에 또 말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런 어색한 사람인과도 하니까 혹시 질문을 많이 한다고 <laughs> 호감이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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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오해하면 안 돼. 맞아, 맞아. 이거는 약간 스몰
질문한다고 해서 다 호감은 아니다.
맞아.
친해지고 싶은 거랑 호감이랑 다른 개념이지.
엄청 다르지.
어, 완전 달라.
엄청 다르지.
남자애들 중에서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고 호감이 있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거야.
어,
어.
저는 이 사람 만났을 때부터 결정해.
음.
어.
아, 얘는 친구다.
어,
어, 딱 그냥
무조건.
어, 어.
첫인상에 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 사람은 좀 발전 가능성이 있다.
음.
여자들은 그게 딱 있어. 정말 너가 말하는 그 친해지고 싶다는 정말 나 얘랑 친구하면 잘 맞겠다, 재밌겠다 이건 거고, 호감은 어?
아니요.
뭔가 남자로 보이는데 이건 거지.
응.
그러니까 완전 다른 거야.
자, 다음. 이제는 호감 있는 사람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어, 호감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좋아하는 사람이랑 뭔가 시그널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오케이, 나 얘 꼬신다.
나.
이러면 나도 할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아직 나에 대해 뭐가 아무것도 없는 것
어.
어, 맞아.
같아. 그러면 못 하겠어.
아, 그건 어, 맞아. 그건 좀 어려워.
근데 이 사람이 뭐 일이라도 오라도 던진다? 그럼 바로 확, 확 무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낚아채 하더라.
어.
상대의 스탠스에 따라서도 나의 태도가 달라지지. 나는 근데 진짜, 진짜 좋아하면은 계속 이제 연락을 하지?
좋아할 때.
연락을 계속해서
그치?
맞아.
둘만 뭐 밥을 먹으려고 한다던가 먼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응,
먼저 연락이 오는 여자가 있으면은 그 여자분은 본인에게 호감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어,
좋아하면 그 연락이 더 이상 이어질 수 없는 말도 이어.
아, 맞아, 맞아.
어, 거의 막 이건 누가 봐도 끝난 말이야.
진짜. 맞아.
근데 다른 주제를 갖고 오거나 아니면 거기에
맞아, 맞아.
응.
꼬랑지 하나라도 잡아서 일단 연락을 하고
그냥 잔 척하고 다음날 이제 답장하면서 어, 막 이런.
어, 잔척해. 맞아.
어, 맞아, 맞아.
그, 왜냐면 그 다음날 더 카톡
아,
맞아, 맞아.
하고 싶은데 끝나면 안 되니까 다음날 답장하는 거야.
아, 이어지고. 아, 못 익었다. 뭐 잘 잤어? 뭐 이런.
남자가 모를 수가 없겠네. 좋아.
당연히 알지.
맞아.
근데 모르는 남자애들도
그냥 있긴 있어.
이렇게까지 했는데?
아.
근데 이게 이래도 헷갈려하는 남자들이 있어.
아, 그건 진짜.
진짜 직접적으로 붙잡고 나 너 좋아해 하지 않는 이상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에이.
어, 헷갈려하는 사람.
있어.
또
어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그치.
아, 얘가 다른 남자들이랑도 이렇게, 이렇게 꾸준히 연락하나?
아, 아, 아.
응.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지.
얘는 아무거나 다 이러나?
왜, 왜 답장이 안 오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다음날 연락하려고 자다 일어났다 이거 하려고 지금
어, 어,
기다.
참고 답장 안 하고 있는
어.
맞아.
건데.
누구는 그 자고 일어났다가 아, 얘 어제 귀찮아서 연락 안 하고 오늘에서야 하네 이렇게
음, 맞아,
아닌데, 절대 안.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맞아.
그랬으면 아예 그냥 안 읽심을 그대로 잤겠지, 그냥.
<laughs> 맞아.
남자 쪽에서 더 하게끔 이렇게.
나 그거 잘해.
아, 유도를 하지, 나도.
아, 약간
나 그거 해.
긁어,
유도를.
나 그거 해.
긁어내. 어.
어, 그거 무조건 해.
응.
너가 날 좋아해야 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할 수 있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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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압박.
모든 걸 다 해.
응, 만약에 한 번도 둘이 같이 밥을 안 먹어본 사이야. 그럼 나는 뭔가 도움을 받을 걸 찾아. 예를 들어 막 같은 학교면 어, 나 지금 뭐 이거 이거 하는데 나 혹시 뭐, 뭐 충전기 좀 빌려줄 수 있어?
적어야겠어.
이렇게 나는 해.
어.
오,
충전기 빌려줬어. 어, 그럼 고마우니까 내가 커피 살게. 아니면 내가 고마우니까 밥 살게. 그럼 둘이 카페 가거나 밥 먹을 수 있고, 그럼 그때 언니 말대로 내 매력을 막 어필해서 얘가 날 좋아할 수 있게 그때 이제 노력을 하는 거지.
굉장히 계산적이다.
네. 이게 진짜 꿀팁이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난 무조건 도움받을 걸 좀 찾았으면 좋겠어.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은 방법.
음.
근데 이 방법 남자들 모를 수 있다?
어, 맞아.
근데 모를 것 같아.
모를 것
어,
눈치 못 챌 수
같아.
맞아,
있다?
음, 진짜
맞아.
어.
모를 것 같아.
어.
나 지금 생각난 거는 연락할 때 긍정적인 말을 많이 쓴다? 약간 막 뭐 할래?
음,
좋아 좋아 약간 이렇게 티를 내는데 사실 그 좋아 좋아는 이 상황이 좋다가 아니라 널 좋아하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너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고 난 연락을 자주 보진 않고 일정한 텀을 갖고 봐. 약간 얘가 한 시간 뒤에 보냈으면 한 시간 뒤에 답장하고
아, 맞아, 맞아, 나도, 나도 그 사람에 맞춰.
맞아, 똑같아, 맞아.
약간, 어.
얘가 어 얘가 보내는 텀과 동일하게 보내.
맞아, 맞아.
음, 음. 나는 그냥 그 사람에 대한 모든 걸 그냥 다 칭찬을 하는 것 같아. 아니, 예를 들면, 어, 너 짧은 머리 되게 잘 어울린다. 나 짧은 머리 잘 어울리는 사람 좋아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어, 어, 그거 되게 잘 어울린다.
잘하네. 잘하네.
나 저런 옷 스타일 좋아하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은연중에 하- 말을 하는 것 같아.
음.
음.
칭찬과 플러팅을 약간 섞은?
어, 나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거 안 한 것 같아. 약속 나갈 때 우리 풀 세팅.
아!
아, 진짜 그날은 그냥 전투적으로 꾸미지.
그걸 봐야 돼.
무조건?
평소에 한 시간 걸리던 거 그날 두 시간 반, 세 시간을 해야 돼.
뭐 준비하는 세 시간 걸. 맞아, 맞아.
진짜.
세 시간, 세 시간 그날.
진짜로. 응.
이게 사실 남자들이
그냥 내가 울어도 화장이 지워지지 않는 정도로 완벽한 상태를
어, 어.
맞아.
유지하고 나가지.
진짜 완전 풀 세팅을 하고 나간다.
응.
정말.
그리고 호감 있을 때 하나 더 있다.
뭐?
나 이상형 물어봐, 그 사람.
어! 맞아! 맞아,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알아야지, 알아야지.
맞아.
그러니까 무조건 그 사람의 이상형을 물어보고 만약에 그 사람 이상형 말했어? 그럼 그 다음번에 둘이 만나든 다 같이 만나든 그 사람이 말한 이상형에 맞춰, 맞춰 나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를 들어서 섹시한 스타일이 좋대. 그럼 내가 평소에 청순하게 입고 다녀도 그 뒤로부터는 조금 섹시하게 입고 다니려고
맞아, 맞아.
맞아.
노력한다거나 생머리 좋아해
개맞추는 거야. 개
바로,
웨이브 좋아했는데 웨이브 좋아한단다?
맞추는 거야.
응.
그럼 평소에 생머리 하다가도 웨이브 하고 다니는 거야.
응.
되면.
바로 그 쇼핑몰 들어가서 옷 찾는 거야.
어, 어, 맞아,
어,
<laughs>
맞아,
맞아.
옷 찾아야 돼.
맞아.
어.
응.
어, 근데 노력을 엄청 하는구나.
야, 진짜
노력해야지.
당연하지. 이렇게 네.
힘들어.
음.
아, 이상형 물어보기랑 약속 갈 때 풀 세팅.
어.
그치.
음.
자, 남자들이 여자들의 호감 신호를 감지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거든.
응.
그 이유가 뭘까?
나는 일단 너무 티가 안 나서.
확실히 내 주변에도 그렇고 여자들이 호감이 있어도 그걸 표현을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맞.
왜냐면 막 까일까 봐도
맞아.
음, 음, 음.
있고 너무 부끄러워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또 그때 또 우리 밀당 하잖아요?
그치.
진짜.
그거 하면 못 알아채더라고요.
맞아.
약간 간을 좀 보는 거죠. 내 마음 다 주기 싫으니까 조금 살짝 발 빼는 듯 하면 어?
맞아.
아닌가 헷갈려 바로 하더라고.
어.
호감 잘못 알았나? 약간 이렇게 바로 나오니까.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상대한테 호감이 없을 때 다들 어떻게 행동하는지.
할 말 너무 많아요. 진짜
진짜 많아.
그냥 뭐.
너무 많아요.
진짜 나는 호감 없으면 일단 장난 진짜 잘 치고 티키타카
맞아.
완전 정반대다.
응. 어.
계속되게 진짜 장난 진짜 잘 치고 말도 별로 안 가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툭툭툭툭 이렇게 마, 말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조금씩 조금의 스킨십도 용납하지 않아.
응. 오,
예를
아, 씨.
굳이?
들어서
아, 싫어, 그냥.
어.
막 그냥 나, 내가 진짜 호감 없는 남자가 막 릴스 이런 거 보여주겠다 이렇게 왔어. 그러면 뭔지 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재밌네 재밌네. <laughs> 어, 어 재밌네 재밌네.
같은 맥락으로 약간 욕도 좀 하는 것 같아. 예를 들어 걔가 키가 좀 커. 아, 나 오늘부터 키 작은 사람 좋아하려고.
어, 아까랑 반대야. 아까 호감 있는 거랑 반대야.
확실하다.
어.
너는 절대 안 된다를 계속 얘기해.
와, 너무 좋다.
연락, 연락 어떻게 해야 돼?
연락 나 진짜 안 받아.
나도.
아, 그냥, 나 그냥, 아.
나 진짜 나 삼 일, 삼 일 뒤에 답장해.
맞아.
<laughs> 스토리나 연락을 해야 되는 이제 상황이 있으면은 한 두세 번 핑퐁핑퐁 하면 끝나.
연락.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거기서 더 하고 싶지 않아.
한 세 번 정도가 최대야.
그냥 하루 안에 끝나, 그냥 연-
응, 응, 세 번이 최대야.
<laughs>
답장의 텀이 어떠냐면 내가 보고 싶을 때 빨리 보고 안 보고 싶을 때는 한 세, 삼 주를 안 봐.
아, 맞아, 맞아.
보고 싶을 때 막 칼답해.
맞아.
어.
그러다가 한 삼 주 안 보고.
맞아.
지 맘대로 하네.
어, 어,
어, 맞아. 그게
음,
어.
딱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왜냐면 걔 신경을 안 쓰는 거지.
어.
마지막 한마디씩 어떨 때 딱 캐치해라.
내가 하는 게 이게 호감이다.
먼저 연락이 온다면 <laughs> 그 사람을 놓치지 마세요.
나는 너무 긴가민가 하다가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어. 아까 말했듯이 여자들이 막 이렇게 대놓고 안 하니까 헷갈려하는 사람이 많다 그랬잖아. 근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맞는 것 같으면 일단 덥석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응.
여자들도 헷갈려 할 수 있거든, 남자들의 행동들 때문에. 그러니까 남자들도 뭐 확신을 줘라.
음.
그러면 여자들도 더 확실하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거다.
오.
오늘 이제 여자들이 확실하게 보내는 호감 신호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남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잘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설명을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자들이 보내는 호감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까 모르겠네요. 음, 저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육식 캠퍼스
캠퍼스! 댓글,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써주시고요.
좋아요.